왜 정전기가 나면 불꽃이나 소리가 나나요? 방전할 때 생기는 건 아는데 불꽃 소리는 왜 그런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전기방전이라고 합니다. 공기 중에 전기장 세기가 어떤 임계값을 넘어서면 전기장이 공기 중의 원자에서 전자를 분리시키는 방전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때 분리된 전자들이 전기장에 의해 가속되어 운동하므로 공기 중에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전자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이동 경로에 있는 여러 원자들과 충돌하면 원자가 빛을 방출하게 됩니다. 이것이 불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또한 이 충돌 과정에서 소리도 나게 되는 것이고요. 즉, 전자와 원자의 충돌로 인한 운동에너지 손실로 발생하는 빛에너지, 소리에너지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